서연아, 안녕.
민준아, 안녕. 공원에 왔어?
응, 공원에 왔어. 서연이도 공원에 왔어?
응, 나도 공원에 왔어. 날씨가 정말 좋다.
맞아. 날씨가 아주 좋아. 하늘이 파래.
응, 하늘이 정말 파래. 구름이 없어.
서연아, 이거 봐. 나 연이 있어.
와, 연이다. 정말 예뻐. 노란색 연이야.
응, 노란색 연이야. 예쁘지?
응, 아주 예뻐. 우리 같이 연을 날릴까?
좋아. 같이 연일 날리자.
지금 바람이 없어. 연이 안 날아.
어? 정말이네? 바람이 없어. 연이 안 날아.
조금 기다리자. 바람이 필요해.
응, 알았어. 조금 기다리자.
아, 민준아, 바람이 불어.
우와, 정말이다. 이제 바람이 불어.
좋아. 이제 연을 날리자.
응, 내가 먼저 할게. 자, 간다.
와, 봐. 민준아, 연이 날아.
와, 연이 정말 날아. 재미있다.
연이 하늘 높이 날아. 아주 높아.
음, 정말 높이 날아. 기분이 좋아.
나도 하고 싶어. 이제 내 차례야.
알았어. 서연아, 여기 있어. 이제 네 차례야.
고마워. 와, 정말 재미있다.
그치? 연 날리기 아주 재미있어.
응, 정말 재미있어. 우리 다음에 또 하자.
좋아. 다음에 또 같이 하자.
이제 집에 가야 해. 안녕, 민준.
음, 잘 가, 서연아. 다음에 또 봐.